여러분, 작년도 여성 사망률 일 위가 뭔지 아십니까? 누구나 암이라고 생각하실 텐데요. 바로 뇌혈관 질환이 일 위입니다. 뇌졸중 같은 뇌혈관 질환으로 십오 분마다 한 명씩 숨진다고 조사됐습니다. 뇌혈관 질환은 기름진 식사 등 잘못된 식습관으로 그 발생 연령대가 최근 들어 아주 크게 낮아지고 있는 추세입니다. 우리가 모르는 사이 이런 질환들이 우리 몸속으로 서서히 침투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런 질환으로부터 벗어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 난황 레시틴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난황은 글자 그대로 아래 노른자라고 하고 흰자위를 난백이라 합니다. 난황 속에는 한 생명체를 탄생시키는 데 필요한 영양소, 즉 생명체로서의 조직, 골격, 오장육부를 발달시키는 데 필요한 영양뿐 아니라 뇌신경의 형성에 필요한 영양소가 골고루 들어있어 천연식품 중에서 최고의 영양가를 갖추고 있습니다. 이 난황 속의 영양분을 응축시켜 축출한 엑기스를 난황유라고 하며 이 속에 함유된 인지질을 레시틴이라고 합니다. 난황 레시틴은 천팔백오십 년 프랑스 모리스 고블리 박사에 의해서 발견되었는데, 인지질의 일종인 레시틴은 인체 세포막을 구성하는 중요한 물질로 세포에 필요한 영양분을 흡수하고 불필요한 노폐물을 배출하는 주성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포막으로 이루어진 인체에는 꼭 필요한 물질이며 반드시 보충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람의 정자에도 레시틴이 다량 함유되어 있는데, 사람에게 있어 정자가 생명의 씨앗이라면 식물의 씨앗에도 레시틴이 당연히 존재하는 것입니다. 콩의 씨눈에도 레시틴이 다량 함유되어 있는데 이를 대두 레시틴이라 부르며 이 씨 눈에서 최초의 떡잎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러므로 레시틴은 생명의 기초물질이라 할 수 있으며 우리 인체 내에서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하는가를 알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럼 난황 레시틴이 우리 인체 내에서 어떠한 역할을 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체의 가장 안쪽에 위치한 주먹만한 심장은 하루에 팔만 번에서 십이만 번을 뛰면서 약 팔 톤의 혈액을 순환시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심장을 통해 뿜어진 혈액을 온몸의 세포에 직접 연결하는 상하수도관이 바로 우리 몸을 감싸고 있는 혈관입니다. 따라서 이 혈관에 문제가 생긴다면 해당 세포가 구성하고 있는 인체기관에 충분한 산소와 영양이 중단되거나 결핍되어 결국 각종 질병을 발생시키는 것입니다.
그런데 레시틴은 혈관벽에 흡착되어 혈액순환을 저해하는 콜레스테롤을 녹여서 막히거나 좁아진 혈관벽을 청소하고 모든 세포의 혈액이 충분히 공급되도록 합니다. 또한 몸에 좋은 고밀도 콜레스테롤을 증가시킵니다. 반대로 몸에 해로운 과다한 저밀도 콜레스테롤의 세포 내 흡수를 원천 봉쇄함으로써 콜레스테롤 수치를 조절하는 기능을 합니다. 두뇌는 심장과 함께 우리 몸에서 가장 중요한 기관 중의 하나이며 여기서 놀랄만한 사실은 체중의 이 점 사 퍼센트가 신경세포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 중 팔십삼 퍼센트가 뇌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뇌의 구십 퍼센트가 레시틴으로 이루어져 있다고 합니다. 이 수치만으로도 레시틴이 사람 몸에 있어서 얼마나 중요한가를 알 수 있습니다. 또한 레시틴은 신경 전달 물질인 아세틸콜린을 만들어냅니다. 건강한 뇌의 활동을 도와주는 영양소로서 양질의 레시틴 성분은 두뇌 영양 공급원으로 뇌세포 발달 및 두뇌 기능을 활성화시킵니다. 따라서 노인성 치매를 방지하며 수험생들의 기억력을 개선시켜 학습 능력을 향상시키고 어린이들의 지능 발달에 도움을 줍니다. 레시틴의 또 하나의 주된 기능은 항산화 작용입니다. 우리 몸속에서 산소를 이용해 에너지를 만들 때 활성산소라는 유해물질이 나오게 되는데요. 활성산소는 정상적인 신진대사 과정에도 불가피하게 생기며 대기오염, 과다한 자외선 노출, 흡연, 유해식품, 산소 부족, 스트레스 등의 외부의 영향을 받아 생성됩니다. 난황 레시틴은 우리 몸에서 생겨나는 유해산소를 억제하는 항산화 물질로서 세포의 산화를 방지하고 건강하게 함으로써 인체 건강 유지에 도움을 줍니다. 특히 피부 세포의 탄력에 많은 영향을 주므로 여성에게 있어서는 피부 미용과 노화 방지에 큰 효과를 줍니다. 이외에도 자양강장제 효과가 있는 타우린, 리놀레산, 이피에이, 디에이치이 등 오메가삼 계열의 지방산이 다량 함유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레시틴의 주원료인 난황이 대체 어떤 것이기에 그렇게 좋다고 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내 최초 백 퍼센트 유기농 달걀 유정란으로 생산한 유기농 난황 레시틴이기 때문입니다. 여기 도표에서 보시는 것처럼 콜레스테롤 수치가 일 점 영 퍼센트 이하만 돼도 적합한데 영 점 일 퍼센트밖에 되지 않고요. 레시틴 함유량이 육십 퍼센트만 돼도 식약청 기준에 통과가 되는데 이것 보세요. 유기난황 레시틴은 무려 팔십오 점 삼 퍼센트나 함유된 것으로 나왔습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이만큼 양질의 유기난황 레시틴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일반 달걀의 난황에서는 약 이십 퍼센트의 레시틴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그럼 유기유정란 일 등 달걀은 왜 일반 달걀과 차이가 나는 것일까요? 유기난황 레시틴은 한농마을에서 유기농으로 닭을 키우기 때문입니다. 경북 울진군 서면, 왕피천 청정지역에서 친환경 농업단체에서 친환경 농법으로 사육을 합니다. 유기농 청정채소, 솔잎, 황토, 숯, 개가루, 환약재로 사육하며 기존 달걀에서 문제시되는 항생물이 없으며 자연방사 유정란을 생산합니다. 난황고, 단백고가 일반란에 비해 월등히 높으며 일반란에 비해 노른자가 확연하게 진한 노란색을 띠고 있습니다. 그리고 알끈이 분명하게 구분되는데요. 계란을 깨뜨렸을 때 노른자와 흰자 사이에 흰 끈 같은 것이 보이는데 이것이 알끈입니다. 또한 비린내가 전혀 나지 않고 고소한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계란 노른자를 손가락이나 젓가락으로 집어 올려도 터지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것은 세포막의 탄력성, 유연성이 높다는 것인데요. 여기서 유기난황 레시틴의 품질이 확연히 드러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난황 레시틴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봤는데요. 요즘 웰빙 시대의 트렌드는 바로 건강입니다. 내 건강은 내가 지킨다는 말이 있죠. 한농마을의 유기난황 레시틴으로 여러분의 건강을 꼭 지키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